오월 칠일 날 삼성바이오로직스 바닥에서 공장 바닥에 서버와 노트북을 묻었다고 해요. 검찰에서 어, 입수했다고 합니다. 상당한 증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월 팔일 시초가에 어, 보유하신 분들은 빨리 파셨으면 좋겠고요. 상장 폐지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도 어, 정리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혹시라도 미련이 남으신다면 어, 내일 정리하시고 나중에 상장 폐지가 혹시 나온다면 뭐 삼성이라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삼성에서 미래 먹거리라고 어, 많이 해서 투자도 많이 한다고 하니까 나중에 매출이 잘 나올 수는 있어요. 상장 폐지가 됐다고 해서 회사가 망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 나중에 재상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장 폐지가 만약 진행이 되면 단일가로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장난치면 또 급등이 나오기도 하겠지만 어, 많이 떨어져서 가격이 이 정도면 괜찮다 싶을 때 소액을 한번 매수해서 나중에 재상장 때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지금 공장을 이미 지어놨기 때문에 음, 뭐든 할 것 같아요. 이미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지만 고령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신약 개발이 잘 된다라고 하면 상당한 매출이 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신약도 잘 개발되면 또 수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일단은 매도하고 나중에 상장 폐지될 때 뭐 안 될 수도 있지만 어, 많이 가격이 어, 떨어질 거예요. 거의 마지막 날 가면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때 소액을 다시 담가서 나중에 추후를, 추후에 좀 장기전으로 보시는 방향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물리신 분들은 어, 마음이 많이 아프실 텐데 어, 빨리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